오늘 이 새벽 하나님 주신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으로 보고 있는 시편 147편, 그 앞에 나오는 시편 146편을 보게 되면 그 내용이 개인적인 감사를 드리는 예배 시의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146편 2절 말씀을 보시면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라고 노래하고 있는데, 거기 말씀을 보시면 나의, 나의, 내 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반면에 우리가 보고 있는 시편 147편에서 150편까지의 말씀은 공동체적인 감사에 대한 그런 예배시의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오늘 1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을 찬양한 일이 선하며 찬송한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편은 표제어가 없기 때문에 누가 언제 또 어떤 사건을 기록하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2절에 여호와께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또 13절에 그가 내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라고 하는 그런 표현은 예루살렘 성전의 성벽의 재건을 뜻하는 것으로 많은 성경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건축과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관한 내용은 에스라와 느헤미야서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유다 자손들이 성전 건축과 또 성벽 재건을 하는 일에 있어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바벨론에서 돌아온 유다 자손들은 그 이듬해 성전 건축을 시작했지만 반대자들의 그런 집요한 그런 방해로 인해서 무려 16년이라고 하는 그런 시간 동안 성전 재건이 중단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재개한 지 4년 만에 마침내 성전을 봉헌하게 되었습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와중에 반대자들의 방해 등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지고 그 성문은 불탄 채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성전 건축이 있은 후 약 72년이 지나고 나서 느헤미야의 주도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벽이 52일 만에 재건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도 많은 방해와 또 많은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을 알고 있는 시인이 나라가 안정된 후에 그렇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역사를 바로 이 시편을 통해서 찬양하고 또 그런 의미 가운데 이 말씀을 지금 지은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할렐루야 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하는 그런 뜻인데 이것은 명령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인 것이죠. 이 구절에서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지 찬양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아름답기 때문이고, 또 그와 같이 하나님을 찬양한 일은 마땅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목소리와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 높이는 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그것이 유익하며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마땅하고 어울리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를 또 2절에서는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2절 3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벽 재건을 하는 그런 일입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서에서 살펴보았듯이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의 방해는 참 집요했습니다. 거짓된 소문을 퍼뜨리고 또 모함을 하기 위해서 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내기도 하며 심지어 거짓 선지자까지 동원하고 방해하는 그런 일들을 계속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한 손에는 농기구를 잡고 다른 한 손에는 무기를 잡고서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파수를 하면서 그렇게 성벽 재건을 이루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벗지 않았고 물을 길러 갈 때에도 무기를 들고 물을 길러 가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은 조각난 예루살렘 성벽을 마침내 52일 만에 완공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조각난 성벽만 완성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사람의 마음도 그렇게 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상심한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 마음이 깨져서 조각난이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찢어지고 조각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인생을 맞추시는 좋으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과 인생이 찢어질 대로 찢어져서 아무리 많은 조각이 난 상태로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맞추시며 또 회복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면 우리의 조각난 인생도 맞춰져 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조각난 우리 인생을 맞춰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찬송하는 것은 마땅한 것이고 또 우리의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4절 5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별들의 수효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성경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모든 창조의 그런 동물들을 이끌어 오십니다. 그때 아담이 그 동물들의 이름을 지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동물들의 각각의 그런 성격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당시 아담이 이름을 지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한 일입니다. 굉장한 지혜가 있는 것이고, 우리 보통 사람들이 여러분 그 모든 동물의 이름을 짓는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모든 별들을 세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부르시는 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심방을 가고 또 목회를 하면서 저에게 이제 성도님들이 한 100여 명 정도 되는 그런 성도님들 아닙니까? 그리고 그 가정에 이제 아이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름을 잘 기억하고 또 잘 아는 편인데 어느 때는 이제 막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름이 갑자기 이제 생각나지 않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이제 특히 이제 50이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저도 기억력이 이제 가물가물해지면서 가끔 이렇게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제가 이름을 참 잘 아는 편인데 그렇게 이제 가끔 기억이 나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하면 별들의 숫자를 세시고 그 이름을 부르시는 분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이야기를 할 때 이 우주 안에 1000억 개의 은하계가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000억 개의 은하계가 있고 또 그 은하계 하나 안에는 몇 개의 별들이 있는가 하면 1000억 개의 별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여러분, 별들의 숫자가 어느 정도 될까요? 상상이 되지 않는 그런 숫자인 것이죠. 우리 인간의 범위를 뛰어넘는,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숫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 그 별들의 숫자를 다 아시고 또 그 별들의 이름을 부르시는 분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무더기로 우리를 부르지 않으시고 각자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도 복을 주셔서 창대하게 해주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 자랐든지 혹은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나 자랐든지 간에 가만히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도 각각 불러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믿지 않는 가정이나 혹은 믿는 가문이라 할지라도 믿는 가문 안에서도 여러분 모든 사람이 다 100% 예수를 믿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가족 중에 어떤 한 사람이 믿지 않는 경향들도 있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개별적입니다. 그래서 참 감사하고 감격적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합당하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인이 한 100여 명 된다 할지라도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각각 부르셨다는 것이죠. 우리의 특성을 아시고 우리의 상황을 아시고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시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여러분 마땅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또 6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을 붙드시고 악인들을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자기 자신의 인생을 정직하게 돌아보는 사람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혹 우리가 성공한 자리, 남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위치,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지 못한 것을 더 많이 가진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결코 교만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우리보다 총명하고 우리보다 더 열심히 살고 우리보다 더 선한 삶을 삶에도 우리가 누리는 것을 누리지 못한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고 또 누리고 있는 것은 정직하게 생각하면 우리가 이뤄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교만할 수 없는 것입니다. 1절에서 6절도 찬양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7절에서 11절도 동일하게 우리가 찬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7절에서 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자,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심과 들짐승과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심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풀이라고 하는 것은 아침에 자라서 저녁에 지고 마는 하찮은 보잘것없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즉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미미하기 짝이 없는 풀을 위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구름을 덮어주시고 비를 내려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들짐승은 사람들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야생동물을 의미하고, 그리고 까마귀는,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까마귀는 좀 부정한 짐승으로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까마귀가 울면 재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말들을 우리가 종종 하는데, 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까마귀는 부정한 짐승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까마귀 새끼를 낳자마자 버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까마귀 새끼는 언제나 관심의 대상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부정하다고 여겨서 꺼림직의 대상이 되며 심지어는 어미까지에게도 버림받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위해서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산에 자라는 풀과 들짐승, 까마귀 새끼까지 관심을 가지시고 키우시는 분이시라면 사람들, 특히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하는 우리들을 왜 하나님께서 돌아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왜 우리들을 책임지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기에 하나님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런 분이십니다. 10절에서 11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의 말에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여기 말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군사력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사람의 다리는 힘을 상징하는 것인데, 군사력과 같은 힘을 숭배하고 또 자기의 능력을 과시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소망하는 사람만 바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세상적인 힘이나 또 사람들의 능력을 기뻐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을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을지를 항상 선택해야 되는데 그 결과는 고스란히 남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는 사람만 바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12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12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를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시인은 문빗장을 견고하게 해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대 전쟁에서는 성을 빼앗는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을 빼앗는 그런 전쟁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성 높이만큼 성을 쌓아서 그것을 이제 붙여서 성을 빼앗는 그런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사다리로 성벽을 올라가서 빼앗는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두 번째는 힘들고 어렵고 많은 희생이 따릅니다.
그런데 세 번째 방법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성문을 깨부시면서 들어가는 그런 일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성문과 빗장을 견고하게 옛날 성들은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문빗장을 강하게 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철저하게 보호해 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침범하지 못하도록 문빗장을 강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 19절에서 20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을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야곱 한 사람에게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에게 율례와 규례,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민족이 이스라엘밖에 없었지만 그 말씀이 흐르고 흘러서 우리에게까지 임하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우리 모두 가운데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흩어진 유다 백성들을 다시 모아 살게 하시듯 흩어지고 찢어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인생을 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세계 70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를 핀셋 집듯이 우리 이름을 불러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도 감사합니다. 이름 모를 들풀도 자라게 하시고 외면당하는 까마귀 새끼에게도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도 지금까지 자라게 하셨으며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우리 인생이 어렵고 힘들 때에도 언제나 말씀으로 우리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삶의 자리에서 생명의 공급자이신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감으로 우리의 매일매일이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일용할 양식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작정하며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예물 드림을 주님 기억하시고 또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